한 푼만 주세요. 한 푼만 주세요, 저기요.
냄새나.
네? 냄새 난다고? 감히 나를 무시해? 내가 저 사람 집까지 따라가서 저 사람 집에도 이런 냄새가 풍기게 해주지. 아하, 저 사람 저기로 가는구만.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하네. 오, 14층이라 14층으로 가주지. 바로 엘리베이터 타야겠다. 엘리베이터 일단 버튼을 누르고, 일단은 14층 누르고, 일단 출발. 오, 출발이다. 오, 야, 이 집 엘리베이터는 엄청 좋네. 저 사람 집이 엄청 부자인가 보다. 야, 대박. 일단 14층 도착했다. 오케이. 일단 내려서, 여기 14층 내 집이 하나밖에 없군. 오호라. 일단 지문을 보자면 비밀번호가 1111이네. 좋았어. 굉장히 비밀번호도 쉽구만. 1111. 오케이, 오케이. 오, 열린 것 같아. 오, 오, 바로 앞에 저 사람이 있잖아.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데?
아니 뭐하는 거야? 정글 차이 오지네.
저 사람 지금 롤 하고 있나 보다. 하하, 정글 차이로 지고 있나 보네. 헤헤, 쌤통이다. 오, 일단은, 오, 집에 막상 들어와 봤는데 어디 숨어야 될 것 같은데? 어디 숨지? 여기가 좋겠다. 슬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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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금. 여기는 화장실이네? 여기는 안 될 것 같아. 여기가 좋겠다. 여기로 들어가야겠다. 슬금, 슬금, 슬금. 오케이, 숨었다. 좋아, 좋아. 오, 여기 딱 좋아.
킁킁, 어디서 똥냄새가 나는 거 같은데, 화장실인가? 한번 가봐야겠다. 여기서 나는 게 아닌 거 같은데, 어? 여기인 거 같은데.
<gasps>
물음표 물음표 물음표.
지금까지 보셨던 이 집은 실제 이인님의 집을 본떠서 만든 거라고 해요. 이걸 만드신 이인님 정말 대단하신 것 같고요. 이인님 채널 방문 한 번씩 부탁드리고 채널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꼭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 바이!